폴란드에서 온 한 요리사가 한국에서 처음 찌개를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테이블에 도착한 음식을 보고 그녀는 얼어붙고 말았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그녀가 발견한 한국 음식 문화의 비밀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카타지나입니다. 폴란드에서 온 32살의 요리사죠. 지난 10년간 저는 유럽과 아시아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다양한 음식 문화를 경험해 왔습니다. 프랑스의 정교한 소스, 이탈리아의 풍부한 파스타, 태국의 강렬한 향신료까지 정말 많은 것들을 맛보고 배워왔죠. 그래서 저는 어떤 음식이 나와도 당황하지 않는다고 자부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온 첫날, 제 자신감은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어요. 서울의 한 식당에 들어갔을 때였습니다. 메뉴판을 보니 처음 보는 한글 이름들이 가득했죠. 함께 온 한국인 동료가 추천해준 김치찌개를 주문했습니다. 몇 분 후 직원이 뚝배기를 들고 왔는데 그 순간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뚝배기 속 국물이 펄펄 끓고 있었거든요. 마치 용암처럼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빨간 국물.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며 지글지글 소리까지 들렸습니다. 저는 잠시 얼어붙었습니다. 이게 정말 지금 먹으라고 가져온 건가요? 폴란드에서는 수프를 뜨겁게 내오긴 하지만 이 정도로 펄펄 끓는 상태로 테이블에 오는 경우는 없었어요. 프랑스나 이탈리아에서 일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의문만 가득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먹어야 하지? 식을 때까지 기다려야 하나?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는 걸까? 동료는 아무렇지 않게 앉아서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죠. 이거 좀 더 식혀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러자 동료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니, 지금 이대로 먹는 게 맞다고요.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요리사로서 10년 넘게 일했지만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거든요. 뜨거움의 수준이 제가 알던 모든 기준을 넘어서 있었습니다. 동료가 덧붙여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찌개는 끓는 상태로 나오는 게 정상이라고, 그래야 맛있다고요. 이것이 제가 한국 음식 문화와 마주한 첫 번째 충격의 순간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식당에 있는 한국인들이 모두 아무렇지 않게 뜨거운 국을 먹고 있었어요. 그것도 아주 자연스럽게요. 한 중년 남성은 펄펄 끓는 찌개를 숟가락으로 떠서 두세 번 불더니 바로 입에 넣고 있었습니다. 옆 테이블의 젊은 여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뜨거운 국물을 떠서 살짝 불고는 곧바로 입에 넣더군요. 화상을 입지 않을까 걱정될 정도였어요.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빨리 먹을 수 있는 걸까요? 어쩌면 한국인들은 어릴 때부터 뜨거운 음식에 익숙해져서 그런 건 아닐까요? 저는 속으로 계속 중얼거렸습니다. 정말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요. 이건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차원의 식문화 같았습니다. 동료가 제 표정을 보고 웃으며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이렇게 뜨거운 음식을 먹으며 자란다고요. 엄마가 끓여준 뜨거운 국, 할머니가 만들어준 된장찌개까지 한국인들에게 뜨거운 국물 요리는 그냥 일상이라는 겁니다. 특히 금속 숟가락을 사용해서 조금씩 떠먹고 입김으로 식히면서 먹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익힌다고 하더군요. 조심스럽게 숟가락을 들어 국물을 떠봤습니다. 김이 폴폴 나는 빨간 국물이었죠. 후후 불어봤지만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불고 또 불었어요. 그리고 용기를 내서 입에 넣었습니다. 순간 혀끝이 얼얼했습니다. 뜨거웠어요. 정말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이것보다 훨씬 빠르게, 훨씬 자연스럽게 먹고 있었어요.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음식을 먹는 방식의 차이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문화라는 것을요. 한국인들에게 뜨거운 국은 그냥 음식이 아니라 삶의 일부였던 겁니다. 요리사로서 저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현상의 이유가 너무 궁금했거든요. 왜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뜨거운 음식을 먹는 걸까요? 단순히 습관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을까요? 저는 동료에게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펄펄 끓는 상태로 음식을 먹느냐고요. 동료는 차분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은 겨울이 매우 춥다고요. 특히 과거에는 난방시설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뜨거운 국물 요리가 몸을 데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한겨울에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날씨에 뜨거운 국 한 그릇이면 몸속부터 따뜻해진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추위를 이겨내기 위한 생활의 지혜였던 겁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한국의 식기 문화였습니다. 한국에서는 금속 숟가락을 사용하는데요. 이 숟가락의 역할이 꽤 중요했습니다. 뜨거운 국을 한 번에 많이 뜨지 않고 조금씩 떠서 먹는 거예요. 그리고 숟가락에 담긴 국물을 입으로 불면서 식히는 과정에서 금속의 열전도율 덕분에 온도가 빨리 내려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조금씩 식혀가며 먹는 방식이 오랜 세월 동안 한국인들의 식습관으로 자리 잡았다고 하더군요. 저는 감탄했습니다. 이건 그냥 음식을 먹는 방식이 아니라 기후와 도구, 그리고 생활 방식이 결합된 하나의 완성된 시스템이었던 거예요. 요리사로서 새로운 관점을 얻은 순간이었습니다. 음식의 온도조차도 문화의 일부가 될 수 있다니요. 동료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한국 음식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뜨겁다는 사실보다 그 뒤에 숨겨진 역사와 생활 방식이 더 흥미로워졌거든요. 저는 노트에 이 내용을 꼼꼼히 적어두었습니다. 하지만 이론으로 이해하는 것과 실제로 먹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였습니다. 저는 여전히 뜨거운 찌개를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있었어요. 숟가락으로 조금씩 떠서 한참을 불어도 여전히 뜨거웠거든요. 제 혀는 아직 이 온도에 적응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저는 점점 좌절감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먹고 있는데 저만 계속 호호 불고 있으니 민망하기도 했죠. 그때 동료가 제 표정을 보고는 무언가 떠올랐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잠깐만 기다리라고요. 그리고는 밥그릇을 들어 제 찌개 뚝배기에 밥을 조금씩 넣어주기 시작했습니다.
하얀 밥이 빨간 국물과 섞이면서 연분홍빛으로 변했어요. 동료는 숟가락으로 밥과 국물을 잘 섞더니 제게 이제 먹어보라고 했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하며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밥을 말아낸 찌개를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었죠. 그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온도가 확실히 내려갔어요. 밥이 뜨거운 국물의 열을 흡수한 거죠. 게다가 맛도 훨씬 좋았습니다. 밥 아래 국물이 배어들어 감칠맛이 더해졌거든요. 저는 감탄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온도를 낮추는 게 아니라 새로운 요리가 되는 것 같았어요. 요리사로서 저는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온도 조절 방법이 아니었어요. 밥과 국물이 만나면서 완전히 새로운 맛의 조화가 만들어진 거죠. 밥의 담백함이 찌개의 강렬한 매운맛을 부드럽게 만들었고 국물의 깊은 맛이 밥에 스며들어 풍미를 더했습니다. 이건 서양 요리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조합이었어요. 저는 그제야 한국식 식사 방식의 진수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밥과 국찌개가 따로 나오지만 결국 함께 어우러져 먹도록 만들어진 시스템이었던 거예요. 이 순간부터 저는 한국 음식에 완전히 매료되기 시작했습니다. 동료에게 연신 고맙다는 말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밥을 말아먹는 방법을 터득한 저는 드디어 찌개를 제대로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점점 더 자신감이 붙었죠. 그런데 식사를 마칠 즈음 또 다른 흥미로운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동료가 뜨거운 찌개를 먹고 난 직후 테이블 위에 물컵을 들어 시원하게 마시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도 얼음이 둥둥 떠있는 차가운 물이었습니다. 저는 조금 놀라서 물었습니다. 방금 전까지 뜨거운 찌개를 먹었는데 바로 찬물을 마셔도 괜찮냐고요. 유럽에서는 온도 차이가 큰 음식을 연이어 먹는 것을 조심하라고 배웠거든요. 하지만 동료는 웃으며 전혀 문제 없다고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라고요. 뜨거운 음식과 찬 물의 조합은 한국인들에게는 그냥 일상이라는 겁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정말 그랬습니다. 다른 손님들도 뜨거운 국물 요리를 먹으면서 중간중간 차가운 물을 마시고 있었어요. 어떤 사람은 얼음물을 한 모금 마신 뒤 다시 뜨거운 국을 먹었고 어떤 사람은 시원한 음료를 함께 주문해서 번갈아 마시고 있었습니다. 이 극단적인 온도의 대비가 한국인들에게는 전혀 어색하지 않은 것 같았어요. 저는 요리사의 관점에서 이 현상을 생각해보기 시작했습니다. 뜨거움과 차가움의 교차. 서양 요리에서는 일반적으로 식사 중 온도의 급격한 변화를 피하는 편입니다. 와인도 음식 온도와 어울리게 선택하고 디저트도 메인 요리 후에 적절한 시간을 두고 제공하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달랐습니다. 이 극단적인 온도 대비가 오히려 하나의 리듬을 만들고 있었어요. 뜨거운 찌개의 열기를 차가운 물이 식혀주고 그 시원함이 입안을 정리해서 다음 한 숟가락을 더 상쾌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것도 나름의 조화구나 하고요. 완전히 새로운 식사 방식이었습니다. 숙소로 돌아온 저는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했습니다. 오늘 경험한 일들이 너무나 인상 깊었거든요. 요리사로서 이렇게 신선한 충격을 받은 건 정말 오랜만이었어요. 저는 바로 제 인스타그램에 오늘의 경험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펄펄 끓는 찌개 사진과 함께 제 솔직한 감상을 적었죠. 한국인들의 뜨거운 음식 문화가 정말 놀랍다고요. 예상보다 훨씬 큰 반응이 돌아왔습니다. 불과 몇 시간 만에 수백 개의 댓글과 메시지가 달렸어요. 전 세계 팔로워들의 반응은 정말 다양했습니다. 유럽 팔로워들은 대부분 놀라워했어요. 폴란드 친구는 우리도 수프를 좋아하지만 끓는 상태로는 안 먹는다며 신기해했고, 프랑스 친구는 그렇게 뜨거우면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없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독일에서 온 댓글은 이게 정말 문화적 차이인지 궁금해했죠. 반면 아시아권 팔로워들의 반응은 조금 달랐습니다. 일본 친구는 자기네도 라멘을 뜨겁게 먹는다며 어느 정도 이해한다고 했어요. 중국 친구는 훠궈도 뜨겁게 먹지만 한국만큼은 아닌 것 같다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베트남 친구는 쌀국수도 뜨겁지만 한국 찌개처럼 끓는 상태로는 안 나온다고 하더군요. 생각해보니 아시아 여러 나라의 뜨거운 음식 문화가 있지만 한국이 가장 뜨거운 것 같았습니다. 가장 재미있었던 댓글은 실용적인 조언들이었습니다. 한국에 사는 외국인 팔로워는 자기도 처음에 힘들었는데 밥 말아 먹으면 된다는 꿀팁을 알려주셨어요. 다른 분은 김치와 함께 먹으면 입안이 정리된다는 조언도 해주셨죠. 또 어떤 분은 국물을 숟가락에 조금만 떠서 여러 번 불면 금방 식는다는 비법도 공유해주셨습니다. 댓글창은 마치 한국 음식 먹는 법 강좌가 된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 모든 반응들을 읽으며 음식 문화의 다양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어요. SNS 반응이 뜨거워지면서 예상치 못한 질문도 생겨났습니다. 몇몇 팔로워들이 건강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한 거예요. 한 팔로워는 너무 뜨거운 음식을 자주 먹으면 식도에 자극을 줄 수 있다는 기사를 공유하며 걱정을 표했습니다. 또 다른 팔로워는 뜨거운 음식과 찬 물을 번갈아 먹으면 치아에도 좋지 않다는 의견을 달았죠. 저도 이 부분이 궁금해졌습니다. 한국인 동료에게 물어봤어요. 이렇게 뜨거운 음식을 자주 먹는데 건강상 문제는 없는 거냐고요. 동료는 생각보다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한국의 평균 수명을 보면 알 수 있다고요. 한국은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장수 국가라면서요. 만약 뜨거운 음식이 정말 큰 문제였다면 이런 결과가 나오기 어려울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른 동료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줬습니다. 한국인들이 먹는 뜨거운 음식에는 대부분 채소가 많이 들어간다고요. 김치찌개에도 김치와 두부, 파가 있고 된장찌개에도 각종 채소가 가득하죠. 이런 균형 잡힌 식단 구성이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게다가 발효 음식인 김치도 거의 매끼 먹으니 소화에도 좋다고 덧붙였습니다. 저는 이 대화를 통해 음식과 건강의 관계가 생각보다 복잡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온도 하나만으로 좋고 나쁨을 판단할 수는 없는 거죠. 전체적인 식습관, 음식의 재료, 먹는 방식, 생활 패턴 등이 모두 어우러져서 건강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요. 한국인들은 뜨거운 음식을 먹지만 동시에 다양한 반찬을 함께 먹고 발효 음식을 즐기며 걷기를 생활화하죠. 이 모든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정리해서 다시 SNS에 올렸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2주가 지나갈 무렵 저는 처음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제는 펄펄 끓는 찌개 앞에서도 당황하지 않았어요. 밥을 자연스럽게 말아 먹고 김치와 함께 곁들이며 찬물도 함께 마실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더 중요한 변화는 제 마음속에서 일어났습니다. 요리사로서 제 관점 자체가 확장된 거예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뜨겁게 먹는 건 단순히 습관이 아니라는 것을요. 이건 한국의 기후와 역사, 그리고 공동체 문화가 만들어낸 독특한 식문화였습니다. 추운 겨울을 이겨내기 위한 실용적 지혜에서 시작해서 가족이 함께 모여 뜨거운 국을 나눠 먹는 문화로 발전했죠. 펄펄 끓는 찌개 뚝배기를 가운데 두고 둘러앉아 각자 숟가락으로 떠먹는 모습에는 나눔의 의미도 담겨 있었습니다. 요리사로서 저는 뜨거운 국물 문화를 하나의 특별한 미식 철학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온도는 단순히 물리적 수치가 아니라 음식의 본질적 요소라는 것, 뜨거움 그 자체가 맛의 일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유럽 요리에서는 적정 온도를 중요하게 여기지만 한국 요리는 뜨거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도 그것을 조화롭게 즐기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르샤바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제 요리 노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온도도 문화의 일부다. 음식은 혀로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 사회의 역사와 생활 방식을 담고 있다. 한국의 뜨거운 국은 단순히 뜨거운 음식이 아니라 추운 겨울을 함께 이겨낸 사람들의 지혜가 담긴 그릇이다. 저는 이 경험을 제 요리에도 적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온도에 대한 새로운 실험, 극단적 대비의 조화, 그리고 음식이 담고 있는 문화적 맥락까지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요리 인생에 새로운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흥미로운 음식 문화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